아, 이거예요? 긴급폭풍경보. 이거? 태풍의 눈? 이거 아니야? 긴급폭풍. 이거 뭘로 깹니까? 편성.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요? 고타츠 쓰고 고고. 고타츠, 고타츠. 해커. 레벨 6인데요? 괜찮아요? 하데스. 오케이. 하데스면은 이거 데스 하데스. 오케이. 얼마나 가야 돼? 고방을 다 빼. 25. 기다려. 괜찮아. 이럴 때 쓰는 거지. 25. 얘는 해커는 괜찮어? 해커. 이 상태로고. 자, 편성 보시면 요렇게 네 가지밖에 없어요. 고고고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여기서 스냥이퍼 켜라고요? 스냥이퍼 켜고, 그 다음 스냥이퍼만 켜면 돼요? 트레저 켜라고요? Sniper no no? 도령. 스냥이퍼는 빼고. 이대로 go go. 그러면 진행은 어떻게 해요? 진행 어떻게 되는지 알려줘야지. 그냥 가라고 하면 되나, 이 사람들아. 시작하면 뭐 어떻게 하라고. 네. 우리 총총이들 되게 불친절해. <laughs> TV를 계속 뽑아. 네. TV를 계속 뽑아요. 그 다음에. 아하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갑니다. 이게 이겨진단 말이에요, 진짜. TV는 계속 뽑고. 강문은 언제 뽑아요? TV 좋네, 이거. 내 돈 모였는데? 하데스 뽑아요. 오. 이야, 여러분들 진짜 잘한다. <laughs> 와, 나 신기하네. 이런 거 어떻게 알아, 도대체? 여러분들은 정말 신기합니다. 타이푼을 얻었네요. 통조림도 얻었네요.